세금에 대한 올바른 이해와 함께 세금의 소중함을 쉽고 재미있게 일깨울 수 있는 곳.
세금이란 게 그냥 막 아무렇게나 돈을 내면 그냥 알아서 통장에서 돈을 가져가는 줄 알았는데 자기가 직접 자기가 가진 만큼의 돈을 어느 정도 내야 된다는 것을 알아냈어요.
서울지방국세청 국세홍보관으로 지금 출발합니다. 서울지방국세청 일 층에 마련된 국세홍보관. 올해 일월 일일부터 새롭게 개관해 운영되고 있습니다.
예, 우리 자라나는 청소년들과 시민들에게 세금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성실납세의 중요성을 고취할 수 있도록 본청에서 운영하던 기존의 조세박물관 전시시설과 세금교육 프로그램 등을 동일하게 제공함으로써 서울을 비롯한 수도권 이용자들의 편의를 도모하고 있습니다.
현재 서울지방국세청이 있는 곳은 원래 국세청 본청이 있던 건물입니다. 국세홍보관 역시 국세청 조세박물관으로 운영되던 곳인데요. 그러나 국세청의 이전과 함께 서울에 있던 조세박물관이 세종시로 이전하면서 수도권 지역 납세자들이 불편함 없이 이용할 수 있도록 기존의 조세박물관은 서울지방국세청으로 이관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새롭게 탄생한 서울지방국세청 국세홍보관은 어떤 모습일지 지금부터 살펴볼까요? 국세홍보관은 이해의 장을 시작으로 역사의 장, 기획전시관, 그리고 현대관과 체험관으로 조성돼 있습니다. 먼저 이해의 장에서는 국세행정의 발전사와 세금의 종류를 살펴볼 수 있는데요. 역사의 장에서는 고조선부터 근대에 이르기까지 우리나라 세금의 역사를 관련 기록 및 유물과 함께 전시해 세금의 역사에 대한 이해를 돕고 있습니다. 이어진 특별관에서는 조선왕조실록에 담긴 세금 이야기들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특히 천칠백삼십사 년 영조가 경제 업무를 담당하던 호조에 하사했던 현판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세금을 고르게 하여 백성을 사랑하고 씀씀이를 절약해서 힘을 축적하라라는 뜻의 균공애민 절용충력. 예나 지금이나 공평한 과세를 실현하고자 했던 것은 변함없다는 것도 알 수 있는데요. 아울러 과거에도 백성들의 세부담을 줄여주기 위해 다양한 세금 감면을 실시했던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 옛날에 주민등록증이 호패라는 걸 알게 되었어요.
마지막으로 현대관에서는 우리나라 첨단 전자세정의 현황을 살펴볼 수 있는데요.
또한 체험관에서는 현금 영수증 카드 발급부터 사업자 등록증 만들기, 퀴즈로 풀어보는 오엑스 퀴즈 코너 등이 설치돼 다양한 체험 활동도 할 수 있습니다.
옛날에는요, 어, 세금이 없을 때 그 특산물이나 쌀로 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세금에 대해 더 많이 배운 것 같아요.
이 밖에도 서울지방국세청 국세홍보관에서는 학생들이 세금에 대해 더 쉽고 재미있게 다가갈 수 있도록 유아, 초등, 중고등학생 등 연령과 학급별로 구분해 전시 해설과 함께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예, 우리 전시 해설은 오전 열 시, 열한 시, 오후 두 시, 네 시로 매일 사 회 진행하고 있는데 서울지방국세청 홈페이지 내 국세홍보관 예약 코너를 통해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 서울지방국세청은 지난 이월 시립어린이도서관을 비롯해 종로 직업체험센터 등과 업무 협약을 맺고 학생 배움터로 지정해 미래 납세자인 청소년에게 보다 효과적인 세정 홍보와 세금 교육도 약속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청소년들 눈높이에 맞는 다양한 세금 교육 프로그램을 개발 운영하여 우리 자라나는 청소년들이 세금과 우리 국세청에서 하는 일들을 올바르게 이해하고 성실납세의 중요성을 체험해 갈 수 있는 공간으로 알차게 운영해 가겠습니다.
지루하고 어려운 세금 교육이 아닌 쉽고 재미있게 세금에 대해 배울 수 있는 곳. 앞으로도 서울지방국세청 국세홍보관이 세금의 소중함을 일깨우는 든든한 체험 공간으로 활약하길 기대합니다.